채널에서 오늘은 아이폰 카메라가 안되거나 검은 화면일 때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으로 가서 업데이트를 확인해 보세요. 업데이트가 없다면 새 iOS로 업데이트하면 돼요. 저는 못하는데 용량이 없어서요. 다음 방법을 해보세요. 모든 앱을 닫고 카메라 앱도 완전히 종료한 다음 다시 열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어요. 아이폰을 재부팅해보세요. 볼륨 올리기 버튼과 전원 버튼을 같이 누르면 돼요. 전원을 끄고 다시 켜보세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세요. 그 다음 설정, 손쉬운 사용, VoiceOver로 가서 꺼져 있다면 켜보세요. 잠깐 기다렸다가 카메라를 다시 실행해 보세요. 아이폰 설정을 초기화할 수도 있어요. 설정으로 가서